편집자님 댁에 갔다가 그리고 지금 저희는 아이맥스 영화관에 갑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다, 맞지? 맛있어. 밥도 맛있게 먹고.
즐거웠어요.
그렇지만 요새 잠을 못 자서 너무 피곤합니다. 다시 자야겠어.
여보, 가면서 좀 자.
자야겠어. 저희는 아이맥스 영화를 보고 왔어요. 오빠는 영화 보고 엄청 많이 울었대요.
나 처음에 볼 때 맨 처음에 우리 개봉하는 날 봤잖아.
응.
그날 봤을 때 4번 울었거든?
응.
오늘은 한 6번 정도 운 것 같아. 아, 나 할 얘기 있어.
뭐.
여러분, 얘 <laughs> 영화 보러 들어가서 엔드게임 볼 때 이거 3시간짜리 영화잖아, 러닝타임. 근데 2시간 50분 잤어요, 얘.
아니, 진짜 잠을 진짜 못 참겠더라, 나.
여보, <laughs> 2시간 50분 잤어, 여보. <laughs> 여보, 진짜 풀잠 자더라, 진짜.
도저히 안 자려고 했는데 잠이 너무 와가지고 자버렸어요. 그런데 눈 뜨니까 아이언맨 죽고 있는 거예요. <laughs> 요즘에 내가 피곤해서 그런가 봐.
맞아, 인정. 인정.
오빠가 영화 끝나고 나서 겁나 웃으면서 이럴 줄 알았으면 나 혼자 보러 올걸 이랬어.
아, 미안하더라고, 너한테. 괜히 집에서 잤으면 편하게 잤는데 영화관에서 자니까.
근데 영화관에서 나 진짜 생각도 안 나게 푹 잤어.
진짜 핵명작인 것 같아. 나 진짜 보러 오길 너무 잘했어.
오빠가 막 스토리들이 연결되는 게 너무너무 소름 돋는다면서.
아, 근데 첫 번째 봤을 때는 나중에 저기 인터넷으로 나온, 인터넷이나 넷플릭스나 이런데 나중에 한참 뒤에 나오면 그때 또 보자. 그때 보면 또 다르니까.
알았어. 아무튼 저희는 고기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이니까 부모님이랑 고기를 먹으러 갈 거예요.
좋습니다.
잠도 잘 잤겠다. <laughs> 밥 맛있게 먹어야지. 밥 먹고 남은 고디바를 들고 집으로 갑니다. 아, 우리 오늘 라방하기로 했는데 나 혼자 해야겠다.
같이 하자. 나 잘할 수 있어. 술 먹어서. <laughs>
근데 너무 too much 해질까 봐.
아니야.
지금 오빠가 제 거 옷 돌리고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저는
뭐야, 찍고 있는 거야?
이 뭐야? 이거 뭐였지 이름? 뭐였지 이거?
에어프라이어.
아, 아니.
뭘 에어프라이어?
아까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스타일러.
아, 스타일러. 스타일러 저는 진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오빠는 진짜 집에 오면 맨날 맨날 이것만 써요. 그냥 스팀 나름이게 해도 빠지는데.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아, 그래, 알았어.
여보, 이게 봐봐. 이게 스팀이 나오는 거야, 여보. 여기 밑에 물 보충 있지? 여기 물 채워서 하는 거잖아, 그치? 여보.
아, 예, 예.
이게 스팀이 나와서 스팀으로 쫙 한 다음 나중에 건조시켜주는 원리입니다.
아, 알았습니다.
이게 최고입니다.
아휴.
여보, 여보도 5초.
네. 이거 편집자님이 주신 이케아에서 산 거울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희 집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잉? 뭐해 지금 내 옷 입고.
제가 제 거 연두색 수영복이랑 같이 빨아가지고 이 색깔이 연두색이 됐네. 미안해요, 뭐야. 수건이랑 제 유니폼 셔츠랑 흰색 옷들이 다 연두색이 됐어요. 여보, 미안해.
내 옷 빨리 벗어줘.
아, 버린다고 그래서 입은 거야.
인사 한번 해주세요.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잘자 해주세요.
잘 자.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수영복은 같이 빨지 마세요. 큰일 나요. 맞아.
안녕 해주세요.
안녕.
괜찮아요. 별로 중요한 옷 아니에요.
제 거 내일도 연두색.
다만 오빠의 유니폼이 <laughs> 오빠 유니폼이.
연두색이에요. 이거 제 유니폼인데 연두색이에요. 연두색. 연두색.
와, 예쁘다.
짠! 저희는 창화당이라는 곳을 왔어요.
맛있겠다.
뭘 먹어야 돼요?
김밥이 없네요. 짜장 떡볶이가 진짜 맛있고요.
네.
여기가 만두를 잘해요. 모든 만두, 짜장 떡볶이, 완탕도 맛있다. 다 맛있겠네요.
일단 들어가 봅시다. 매운 짜장, 고기 찐만두, 쫄면 코카콜라를 시켰어요.
맛있겠네요.
와, 너무 맛있어 보이는 짜장 떡볶이 났어요.
좀 매워요.
이게 엄청 맵대요.
와보고 성수동에도 처음 와보고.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매워. 많이 매워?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먹어볼까요?
아, 이거 너무 웃겨.
너무 귀엽네요. 매워. 진짜 매워. 쫄면도 매워. 맞아, 맞아. 찐만두까지 나왔고요. 여러분, 저는 지금
안녕하세요.
성언니네 카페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심도라는 카페입니다. 안녕. 짠, 여기는 성언니네 카페. 여기 햇빛 들어오면 진짜 이쁜데 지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 프리마켓은 시작한 지 1시간 다 돼갑니다. 아니다, 40분 넘었네. 아, 너무 피곤합니다. 프리마켓은 시작한 지 일단 1시간이 다 되어가고요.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일단 두 번 왔다 갔다 하는 데만 한 2시간 이상 걸리네요. 배도 고프고 빨리 가서 다인이가 만들어준 샌드위치를 먹을 거예요. 그치, 식빵. <laughs>